습니다. 어? 화가 났어, 비늘이.
오늘 당신 첫 감시, 아, 축하드립니다.
잠깐.
자, 맨날 애기 감시들만 잡고 있다. 응?
우와.
어, 당신한테는 정말 미인 물고기가 물렸네.
여기 살려주고 가겠지?
어.
어디 갔노?
사라, 순간 사라져버렸다.
없어.
어. 가야지.
이게 안 돼.
아, 이상범. 자꾸 찡찡거릴 거야, 정말.
하고 찡찡해서 안 되겠다.
너무 듣기 싫은데.
조금 안 무서워.
집에 가면 가야 되는데, 니. 아빠 언제 또 태워주고 오노, 너를. 아빠랑 놀러 가자. 엄마 낚시 좀 하라 하고, 우리. 가자. 또 보고 잡았어요. 한번 물 먹? 목마르다. 상범이 바닷물에 소독 좀 할까, 몸에. 어? 바닷물에 들어갔다 나오면 피부병 같은 거 잘 안 한다는데, 겨울에. 어? 감기도 잘 안 하고. 상범이 물에 한번 들어갔다 올까? 어? 물에 퐁당 빠뜨릴까? 이렇게 팍 밀어가 빠뜨릴까, 상범이?
복조사 요거 한번 하고 밥 먹고 할까요, 이제? 어, 찌가 쑥 들어가던데. 찌가 쑥 들어갈 때 바로 채지 말고 살짝 뒤로 견제를 하거든, 그거를. 살짝 이렇게, 어, 살짝 견, 배가 지나가서 그래. 살짝 견제를 주면 덥석 물어. 어, 그런 경우가 있으니까 입질이 들어, 좀 세게 들어온다 싶으면 살짝 뒤로 이렇게 약하게나 좀 들어오면 뒷줄을 살짝, 살짝 당겨서 견제를 해줘. 그럼 느낌, 손에 느낌이 드드득 한단 말이야. 그러면서 탁 물어.
응, 그게 나
그렇지. 와우. 바늘도 잘 빼요.
예뻐요. 화가 났어, 근데.
보고님,
잘 가.
이제 오지마.
이제 안 되겠어.
응. 수심이 좀 낮아서 그런지 여기는 아쉽네. 상범조사님, 오늘 따라 나오셔가지고 어떻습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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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범조사님. 상범조사님 밥 먹으러 갑시다. 보고조사,
네.
시우 편의점 도시락 이거 먹어도 괜찮겠어요?
괜찮아요. 이런 건 거의 처, 진짜 오랜만인갑다.
그래도 나와서 먹으니까 맛있다.
아, 맛있네. 응. 우리나라 백종원 아저씨 없으면 어쩔 뻔했어. 백종원 아저씨. <laughs> 응?
오, 뭐야, 전갱이? 전갱이네. 음, 못 먹어가 날씬하네.
예쁘다, 오빠. 봐봐.
<laughs>
미모같이 생겼다.
잘 가라.
그치?
응.
정신 차, 어, 정신 차렸다.
아, 아, 감시 새끼인데, 망치가?
학교 아니가.
뭐지? 아, 또 난리다, 난리.
어, 그래.
감시 새끼네. 자, 애기 감시들이 엄청 많네, 이게.
있어, 있어, 있어.
근데 감시 새끼라고 등발이 참 올라오네.
음, 그렇네.
깊게 줘야 될 것 같은데. 어. 약간 수심을 조금 더, 아, 챔질 정확하네, 타이밍이. <laughs> 평. 아, 좀 고기다운 고기 한 마리 잡아야 되는데.
이거, 이거 그러면 수- 조금 밑으로 내릴까요?
수심을, 어, 한 일 미터 정도.
내릴까요?
아, 수심을 좀 더 깊게 줘야 되겠다. 밑에 잡아봐, 잡아. 아, 이게 확실히 손맛은 감생이 녀석들이 <laughs> 좋아요. 확실히. 딱 물자마자 딱 물속을 쳐박으니까.
이렇게 엄청 크게 느껴지죠?
음, 처음에, 처음에 힘을 팍 쓸어봐. 아, 사이즈가 다들 얌전한데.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사이즈가 다들 이만해, 그냥.
그러면 걔네 이제 더 크나? 이 정도면?
일단 큰 바다로 갔다가 좀 사이즈 키아가 오겠죠. 그래도 적당히 바람이 좀 불어주고 선선하니 좋네.
어? 다 먹었, 다 먹었는데 모르고 있었구나.
까막. 음, 잡았나?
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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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올리라. 와우, 크다.
크다. 다시. 오, 크다.
와, 야, 이 한 사람 녹았는데.
많이 큰데? 많이 큰데?
야,
가만히 있어.
어, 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다른 사람들은 눈만 붙어 있으면 잡아먹던데, 바늘을 아예 걸려가 빠져버렸네.
풀렸다. 줄게. 이렇게 돌려도 봐야 되겠는데.
입질 온다, 입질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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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작다. 감생이 잡았네.
다 잡았어요.
와우, 좀 크다, 씨알이. 씨알이 좀 큽니다. 오, 아이고, 작다. 이거 작다.
안 뜨나?
어, 걸렸다. 근데
아니, 망상어 새끼, 망상어 새끼 아니, 감시 새끼들밖에 없다.
이제 그만하자.
응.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애기들한테.
애들한테 무슨 짓을 해.
애기들한테 무슨 짓이다. 살았다. 잘 가.
그래도 마지막 고기
너무 너무 아가미 쪽에 내가.
눈가를 그냥.
<laughs>